처음에 너무 힘들었던 게 엄마 심심해요. 이 말 너무 못 견디겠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무능력해 보이고 계속해서 이 아이를 즐겁게 해줘야 될 것 같고 호기심을 가질 수 있는 뭔가를 줘야 될 것 같고.
뭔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들어보니까 둘째는 공교육 보내셨고, 셋째도 지금 고등학교 1학년 들어가서 정치활동하고 있고, 그 다음에 넷째를 대안학교인 이야기학교에 보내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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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은혜?
예, 그 넷째를 혹시 대안학교 보내신 이유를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아, 네, 사실 이제 넷째는 제가 코로나 과정을 겪으면서 내가 너무 심심해하고 학교 좀 한번 가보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초등학교 어떻게 6학년을 입학을 했어요.
음,
근데 이제 거기에서 얘가 핸드폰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톡방에 대신 들어갔었거든요. 아이들 톡방에.
아,
근데 이게 상당히 애들 언어가 거칠고. <laughs> 근데 저희 동네 학교가 되게 순수하다고 들었는데 야, 중학교 가면은 이거 엄청 세지겠구나. <laughs> 이 공격은 절대로 안 되겠다. 근데 사실 이제 방금 이제 말씀하셨지만 제가 은혜를 학교를 보는, 저희는 사실 이렇게 대안학교, 지금 그 기독교 대안학교를 저희는 공교육의 대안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고 가정교육의 대안이라고 생각하고 찾았어요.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정에서 할 수 없는 이것을 가장 할 수 있는 기독교 대안학교가 있을까? 저희는 홈스쿨 했기 때문에.
음,
근데 기독교 대안학교라고 간 곳들이 다 공교육의 대안이더라고요.
음,
사실 근데 이야기 학교가 보니까 홈스쿨의 대안학교인 것 같더라고요.
음,
저 너무 놀랐어요, 진짜. 뭐 자전거 이거 뭐 네, 그것도 이거 정말 내가 있어도 홈스쿨 단체에서도 이거 하기 정말 쉽지 않은데 항상 그거 갔다 오면 진짜 막 분란 일어나고 막 한 가지씩 나가고, 왜냐면 이거 생명 목숨을 걸고 하는
자전거 여행. 음, 아,
네, 굉장히 고위험도죠.
거잖아요. 근데 이걸 선생님들이 한단 말이야. 내 자식 하기도 힘든데 막 그죠? <laughs> 그때 되게 충격 받았고, 또 이 가정 뭐 1년에 한 번씩 또 저 캠핑 하잖아요.
음,
이렇게 가족 캠프, 가족 캠프.
맞아요. 가족 캠프.
그리고 또 한 달에 한 번씩 부모 교육하고. 근데 정말 이 가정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거를 아는 학교구나. 그리고 부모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가정을 중요하게 여기고, 그리고 어쨌든 홈스쿨을 매일매일 하는 학교?
음,
<laughs> 막 이렇게. 그러니까 학교라는 곳에서 홈스쿨을 한다면 이제 그래서 제가 굉장히 그 홈스쿨하고 비슷한 마인드를 갖고 계셔서 제가 가정의 대안으로 이 대안학교를 선택하게 됐고,
음. 이야기 학교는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제가 지인이 여기 <laughs> 교회 사역자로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몰랐었어요. 그러다가 그냥 인터넷으로 뭐 다 경기도권을 다 뒤지고 아빠가 또 서울권을 네, 다, 네, 또 실제로 또 가봤어요.
음, 마칭을 하셨구나.
또 경기도권에 있는 학교들 여러 학교를 또 가보고 실제로 또 가서 면담도 하고 했는데 이게 다 공교육에 대한이어서 고민을 하고 하던 그때 정말 멀지만 그래서 이야기 학교에 오게 됐고, 예, 그래서 저는 근데 이야기학교에 보내놓고 저는 이제 홈스쿨을 하기 때문에 어쨌든 학교는 학교잖아요. 제가 가장 염려했던 게 부모에 대한 권위가 선생님에 대한 권위보다 적어지는 걸 좀 우려를 했어요.
음,
그리고 또 형제자매에 대한 그 사랑보다 친구한테 더 마음이 갈까 봐. 제가 은혜한테 너에게 있어서의 가장 먼저 첫 번째 이웃은 네 동생들이야. 네 형제야. 친구가 아니야. 근데 가장 우려했던 게 이제 학교를 보내니까 이제 친구 쪽으로 확 쏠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부모의 말보다 이제 학교에서 일어나는 일, 그리고 이제 또 친구들과의 관계, 여기에 더 많은 걸로 신경을 쏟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홈스쿨을 했기 때문에, 아, 얘가 이제 <laughs> 무게중심의 축가 옮겨가는구나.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거를 많이 우려를 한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의 권위가 또 중요하고 저희가 항상 그걸 가르치지만 가장 먼저는 얘가 부모 권위 아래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그걸 놓고 이제 은혜하고 아마 <laughs> 은혜랑 그런 부분에서 제가 좀 많이 혼냈어요. 그래서 은혜가 많은 시간을 이제 학교에서 또 그 외의 시간도 친구들하고 보내려고 하고, 이거 옳지 않다 이것은. 그래서 이제 은혜하고 좀 그런 것에서 좀 균형을 <laughs> 잡아가고 있는, 예, 그런 좀 시간이고, 제가 왜냐면 사실 이제 핸드폰을 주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 친구들이 단톡에 다 들어가 있는 방에 들어가 있으면 하루 종일 여기 관심이 여기에 가 있고, 쓸데 제가 이거 왜냐면 제가 홈스쿨에 있어서 가장 사람들이 염려하는 것 중 하나였지만 제가 볼 때는 이게 정말 너무너무 홈스쿨에 있어서 귀하고 정말 좋은 도구다라고 생각한 게 뭐냐면 아이들이 혼자 있는 시간, 정말 심심한 시간, 그 시간이거든요. 왜냐면 제가 처음에 너무 힘들었던 게 엄마 심심해요. 이 말 너무 못 견디겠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무능력해 보이고 계속해서 이 아이를 즐겁게 해줘야 될 것 같고 호기심을 가질 수 있는 뭔가를 줘야 될 것 같고.
음, 뭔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어쩔 수 없이 그 심심한 시간에 노출되는 시간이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그 안에서 무한한 창의력이 나오는 거예요.
스스로 찾아가죠.
예, 아이들이 막 장난감 만들어내고 막 스스로 연극하고 뭐 제가 TV가 없으니까 라디오 간증 시간에 다 모여갖고 그 소리에 맞춰서 연극을 하고 막 뭐 다양한 그런 것들이 생겨나요. 그리고 심심하다 보면 결국에 이제 책을 읽게 되고, 근데 어떻게 보면 저는 이 아이들에게 있어서 홈스쿨 하면서 정말 소중했던 게 이 어른들도 왜 자기 고독의 시간을 이렇게 겪으면서 또 성숙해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애들도 정말 이 심심한 거를 어떻게 내가 이걸 견뎌내고 또 이 심심한 것을 어떻게 다뤄내는지, 그러면서 정말 이게 속이 다져지더라고요. 이렇게 그 시간들을 견뎌내면서.
음,
근데 학교에서는 어쨌든 이제 이야기 학교도 이제 학교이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너무 많은 것을 하는 것 같은 거예요. 막. 근데 제가 놀랬던 거는, 이렇게 많은 걸 하는데 부모님들이 불안해 하신다는 게 저는 그게 너무 충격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애들이 심심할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은혜는 보내보니까 얘가 이제 집에서 자기 혼자 그래도 좀 이렇게 지내야 하고 또 가족과 함께 보내야 되는 그 시간마저 카톡에서 친구들하고 대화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친구들하고 만날 약속을 잡고, 그래서 이제 제가 카톡을 방을 나와라. <laughs> 이게 은혜한테 큰 충격이었으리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려움이 있었겠죠.
음, 그렇겠네요.
내가 아니다. 제가 카톡방 나오고, 그리고 이제 학교 가는 그 시간을 친구들 약속 잡지 마라.
음,
그리고 집에 와서 네가 당연히 동생들 피곤한 건 알지만 동생들한테 언니로서 내가 해야 되는 몫을 감당해야 된다. 이제.
가정교육의 대안으로서의 대안학교를 찾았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네.
그러면서 지금 몇 가지 설명하신 게, 홈스쿨에서 이렇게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을 말씀해 주셨어요. 가족의 중요성, 부모 권위의 중요성.
네.
근데 그러면서 이제 학교나 일반적인 그 사회에서의 흐름은 오히려 이제 점점 아이 청소년기 넘어가면서 친구 또래의 중요성으로 넘어가고 그게 청소년 아예 학에서 나와 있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교사나 이제 타인, 다른 어른들의 중요성을 이제 계속 이제 얻어가는 단계, 그러면서 정체성이 형성된다. 보통 그렇게 설명하는데 홈스쿨러의 정신과 색깔을 이번에 굉장히 진하게 제가 들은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서 또 심심한 시간이라는 이 표현도 굉장히 중요한 또 교육적 내용이고요. 예. 그래서 그러면은 지금 그래도 여러 학교 중에 여기는 그래 홈스쿨러의 입장에서 조금 그래도 나은 최선이야 라고 한 학교를 보내보신 부분에서 공통점과 차이점?
아, 네.
네.
저는 이야기학교에 좀 되게 좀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보면 이게 홈스쿨을 선택하기가 목사님 말씀처럼 쉽지 않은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그런 교육을 할 수 있는 또 이런 장을 또 만들어주신 것에 대해서 되게 좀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어쩌면 또 저도 또 그 덕을 또 지금 보고 있는 거고요. <laughs> 그리고 저도 교회 안에서 이제 그 홈스쿨을 참 요즘 엄마들이 그러니까 어떤 그 말하자면 이제 맨 땅에 헤딩하기 정말 힘들죠. 그래서 어쨌든 한 1년 동안 이제 홈스쿨에 대해서 선전도 하고 했지만 정말 본인들이 결단을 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왜냐면 정말 직장도 관둬야 되고, 예, 그리고 이게 지금 뭐 앞길이 도대체 뭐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는 여기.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이 세대에 어쩌면 어느 정도의 그런 커리큘럼이 있는 그런 교육도 필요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어쨌든 지금 이야기학교가 에서 그 지향하는 바 그 신앙과 기독교 신앙에 기반을 둔 그런 성경적인 가치로 아이들을 가르치는 그런 것들, 이게 홈스쿨러들이 지금 이야기 학교도 보니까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초점으로 또 아이들 뭐 홈리스 뭐 이런 것도 또 아이들 가서 봉사도 하고, 그래서 저희가 추구하는 거하고 이 교육의 목표는 같은 것 같아요, 많이. 근데 다른 대안학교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경험을 못했기 때문에 다른 대안학교는 잘 모르겠고, 어쨌든 지금 이야기학교와 그리고 저희 홈스쿨에서 갖고 있는 가치관에 많이 동의가 돼서 제가 보냈고, 차이점은 가정에서만 할 수 있는 또 맞아 아이들이 뭐 심심하면 노출시킨다든지 <laughs> 뭐 이런 것들은 학교에서는 어려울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은 어쨌든 커리큘럼으로 이제 아이들을 이렇게 데리고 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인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번에 부모 자서전? 예, 저는 상당히 되게 감동적이었어요.
네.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를 내셨을까? 그래서 어떻게든 이 교육, 신앙교육의 주도권을 굉장히 가정에게 많이 실어주려고 하신다는 거, 그리고 굉장히 많이 그 부모의 권위를 또 세워주려고 하고, 그리고 아이들로 하여금 가정의 중요성, 그리고 그것을 계속해서 거꾸로 이 학교지만 학교에서 거꾸로 이 가정으로 중심추를 옮겨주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을 저는 상당히 많이 느끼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근데 부모님들 볼 때 이제 홈스쿨은 전적으로 내가 정말 하나님만 보고 가잖아요. 근데 어떤 면에서는 여기 왔을 때 부모님들이 이제 학교에 많이 위탁하고 있구나. <laughs> 이제 그런 부분들을 말하자면 교육의 소비자로서 지금 <laughs> 이렇게 보고 계시구나, 그런 걸 좀 느낄 때가 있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저희는 사실 교육의 주체인데 그 소비자로서의 그런 느낌을 좀 받을 때가 좀 있었어요.
음,
음.
예.
말씀하셨던 저는 교육의, 기독교 교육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를 말씀하신 것 같아요. 부모가 훨씬 더 중요한 권위를 가지고 유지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도 저는 동의를 하고, 친구 또래, 가족과 친구 또래는 저는 처음 생각해볼 주제를 또 던져주신 것 같아요. 이게 보통 일반적인 생각은 또래로 넘으면서 이제 확장적인 사고로 사회까지 이렇게 넘어가는 가족 단위에서 그 다음에 이제 친구 또래, 그 다음에 이제 사회 단위로 넘어가는 요 과정으로 확산적으로 보는데, 이런 생각도 좀 던져주시고, 심심한 시간은 저도 많이 생각을 해요.
음, 음,
근데 이제 아까 말씀하셨듯이 학교라는 구조의 한계, 그다음에 한국에서의 교육적 한계가 있어요. 환경. 홈스쿨러는 그 안에서 충분히 그게 부모가 권위를 가지고 교사로 역할을 하니까 가능한데, 한국에서는 아까 홈스쿨 아무리 얘기해도 이렇게 따라오지 않는 것처럼 공교육적 틀 속에 익숙한 사회 속에서 대안교육이라는 곳에 넘어온 것만 해도 굉장한 선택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느 정도 선의 커리큘럼을 해야 될 건가는 끊임없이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도 이야기학교에 그런 수업 있지 않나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 수업? 아예 행복 수업이었나요?
뭐 행복 수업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메꾸려고 하는 게 이제 여행 캠프가 있어요.
초등? 음,
여행 캠프 때 가서 굉장히 많은 걸 선택하게 하는데 아무것도 안 할 선택지를 줘요.
음,
나는 잘 수 있는 시간, 나는 쉴 수 있는 시간.
음,
그런 공간을 메꾸고 도보여행도 그렇고 사실은 걷는 거 외에 아무것도 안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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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장 많이 생각을 하게 만드는 시간들. 그리고 그 큰 공간을 학교에서 학교 커리큘럼에서 할 수 있는 최고는 방학이라고 봤어요. 저는.
아,
방학에 그 가급적 최대한 본인이 학기 중에 해야 될 최소치가 끝나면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아요.
뭔가 하지 않는 방학 숙제도 거의 없잖아요.
네, 없죠.
음,
그래서 그 아이들은 그냥 겨울방학 6주를 놀 수 있고 여름방학 4주에서 한 4주 반 정도를 완전히 쉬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음.
근데 그것도 초기 때에 부모님들이 되게 힘들어했어요. 엄청 힘들어했어요. 숙제도 적게 내줬는데 일주일 단위로는 견뎠는데 그 다음에 주말을 견뎠는데 갑자기 방학 오니까 멘붕 상태시더라고요.
<laughs>